나의 사랑하는 책. 네, 이 곡은 오른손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번호가 조금 까다로우신데요. 그리고 리듬을 보시면 딱 어떠세요? 검은 게 많죠? <laughs> 8분음표가 계속 움직이는 상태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게 나의 사랑하는 책, 책에서는 4분음표가 나오죠. 네, 그거를 충분히 다른 8분음표는 2배가 되는 거잖아요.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그죠? 그래서 4분음표를 충분하게 눌러주고 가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3번부터 가볼게요. 3, 3, 5, 3. 그 다음에 여기서 손을 벌려서 2번으로 오시고 1번. 그 다음에 어머니 어자에다가 3번으로 바꾸셔서, 자, 여기 어머니의 무릎 B, D, G, B. 자, 요것도 아르페지오라고 그래서 손가락 번호가 하나, 둘, 4번, 5번. 네, 1, 2, 4, 5. 1, 2, 4, 5. 반드시 네, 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또 하나는 이렇게 치실 때 손목이요. 여러분, 이렇게 옆으로 가서 도와주세요. 어떤 분 손목을 그냥 가만히 계시고 얘 손만 그냥 가셔서 쫙 벌려서 그렇게 되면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힘을 빼시고 이 손목을 약간 옆으로 가셔요. 네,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4, 1, 2, 3, 4. 네, 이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그 다음에 그대로 3번으로 어때요? 똑같은 멜로디죠? 위에서 네, 그 다음에 2, 1, 3번으로 바꾸고 그대로 똑같아요. 4, 1, 2, 4, 3. 그 다음에 손을 떼어주시고 되고 귀하고는 1, 4, 3. 우에서 3번으로 바꾸셔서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똑같아요. 위에랑 100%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요 한 줄만 잘 연습하시면요. 세 줄은 염려 없이 가고 여덟 번째 마디부터는 쉬워요. 그 부분은 이제 네, 그렇게 쉬우니까 네, 그거를 첫째 줄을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코드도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다 하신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자, 갑니다.
자, 똑같은 G인데 제가 처음에는 DGB를 쳤고요. G major 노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C를 내려가고 똑같은 G를 올라가지 않고 내려갔어요. 네. 왜냐면 앞에랑 조금 계속 바로 또 G가 나오니까 네, 그 똑같은 거를 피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치기 위해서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똑같이 치셔도 되고 똑같이 치는 게 낫겠네요. 겹치는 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A7, D, 그 다음에 꽝. 그죠? 그 다음에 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A7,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아까 제가 겹쳐서 내려가서 치시라고 그랬는데, 자, 다시 한번요. 사실 소리는, 자, 헛갈리시니까 제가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13, 14, 15마디 보시면, 지금 맨 끝에 15마디 보시면은 G를 제가 BDG로 쳤지요. 사실은 소리는 DGB가 이뻐요. 그리고 D7이 그 다음 나오기 때문에 예, 올라가는 게 좋은데요. 겹쳐서 여러분이 불편하실 거예요. 그런데 한번 요것도 도전해 보세요. 네, 저 같으면 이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런데 올라가게 된다면, 자, 제가 재미있게 듣던 말부터 쳐볼까요? 맨 마지막 줄. 내려가시고요. 그 다음에 겹치지만 네, 오른손, 왼손은 잠깐 끼고 이렇게 치시면 네, 좋겠네요. 네, 그렇게도 한번 해보십시오.